잘 나가는 공무원은 어떻게 다른가? 행복에너지에서 펴냈습니다. 삼십육 년간의 공직 생활을 바탕으로 행정의 달인이 밝히는 공무원의 세계가 상세하게 소개되어 있는 책입니다. 말단 구급 공무원으로 시작하여 서울시 한강사업본부장이라는 고위직으로 정년 퇴직하기까지 주경야독의 노력을 다한 저자의 열정과 도전정신, 다양한 행정실무 노하우가 생생하게 전해집니다. 막 공직의 길에 발을 들여놓았거나 공무원이 되고자 준비하는 청년들이라면 성공하는 공무원, 남보다 뛰어난 공무원이 되기 위해 무엇을 갖추어야 할까요? 올곧은 소신으로 달려온 저자의 혜안과 통찰 가득한 메시지에 귀 기울여 봄직합니다.